오늘은 패딩을 입어보려고 신세계 명동점에 왔습니다. 디스커버리 패딩이나 아우터 쪽 보려고 하는데 패딩이 네.
패딩류 중엔 저희가 제일 메인으로 계속 이제 판매되는 요 레스터 벤치 파카라.
이게 공유 패딩이에요?
예, 요게 공유 씨가 입고서 이제 화제를 만들었던 패딩이고, 올해부터 좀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기장감이 좀 늘어나고,
그러면 작년 거는 구스가 아니었나요?
작년 거는 오리털 덕다운이라서 무게감이 요거보다는 조금 더 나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가격도 더.
금액은 약간 더 상승해서
이게 사이즈가 90이야?
95 미디움 사이즈 여자 미디움.
95? 나 작년에 뭐지?
입었던 거.
데상트 입은 거 거의 발목까지 와가지고.
로고가 좀 크게 나오는 게 있어요. 공유 검정색.
로고가 크게 나온 거죠?
예, 기본형이고 제일 이번에 올해 처음 추가된 거예요.
하나도 많이
TMI 선생님분들은 되려 오버스타일로 많이 크게 다니시기도 해요.
이거 후리스 같은데 패딩 조끼 같은 느낌으로 엄청 따뜻할 것 같아요. 아니, 이게 몰랐는데 이런 거 후드에 입으면 되게 귀엽거든.
이 색깔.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예쁘다. 백화점에서 기본으로. 이거는 가격이 10만 원대. 이번에 노스페이스도 패딩하고 후리스 제품이 나왔는데 예쁘더라고요. 입어볼게요.
많이 보시는 건 요거기는 해요.
네. 가격이 진짜 가볍다. 이거 진짜 가벼워. 입어봤는데. 근데 확실히 팔이나 이런 부분이 여유가 있어. 근데 이거는 진짜 가볍다. 이것도 엄청 가벼운데? 이게 보면 여기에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딱. 여기는 다른 패딩과 다르게 주머니가 거의 눈에 띄지 않는, 요즘 이렇게 팔에 로고를 부착할 수 있는 이런 패치가 되게 트렌디한데 이렇게 거의 다 붙어 있어요. 이렇게 후드랑 같이 코다니까 너무 따뜻해 보이고 예쁘다. 이게 구스라는 표시구나. 구스다운.
소매가 이렇게 돼 있어서 바람 완전히 막아주고 여유롭진 않은데 확 잡아줘가지고 진짜 바람이 아예 안 통하는 느낌? 단추로 똑딱이로 돼 있어가지고 막 급하게 찍찍이로 탁 붙이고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조금 안정감 있게
이거 색깔 이거 사이즈 하나 이거 색깔 뭐 있어요? 똑같은
이렇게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한국으로
너무 귀여운데? 이건 너무 귀엽지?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패딩은 뉴발란스 리버서블 패딩이에요. 이렇게 잘 어울리게 조거 팬츠랑 한번 입어봤습니다. 저는 그 털이 싫었는데 이렇게 똑딱이로 손쉽게 뗄 수가 있었고요. 이렇게 잘 어울리는 배색 포인트가 돼서 너무 멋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완전 숏한 기장도 아니고 롱도 아니고 하프 정도의 기장감이어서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힙을 다 가려주는 기장감입니다. 가격은 39만 9천원이고 저는 스몰 사이즈를 입었어요. 반대편은 이렇게 찍찍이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안쪽은 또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양면이 전부 다 완벽해요. 반대편으로 입었을 때는 패딩이 아닌 전혀 다른 스타일의 패딩 디자인이어서 이게 같은 제품이라고 쉽게 reversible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럼 패딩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